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그 스트레스를 좀 관리해주는 거, 스트레스를 날리거나 뭐 그런 것들이 진정한 휴식이지 않을까.
네. 그러니까 본인이?
네. 그 스트레스 관리를 되게 잘 해야 돼요, 본인이. 네, 제 생각은 그렇고. 어쨌든 그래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거를 해야지 휴식이다.
네.
와이프나 뭐 자식이나 없지만 그 자식의 스트레스를 풀어주기 위한 휴식은 본인의 휴식은 아니다.
어, 현명하세요.
네, 일단 제 생각.
아, 그래서 제가 한 달에 한 번 아내의 날 주는 게 그 아내
자, 성호 씨는
네, 아, 자꾸 그 아내 날, 예.
<laughs> 싫어하시니까, 네, 제가.
진정한 휴식은 휴식의 때 뭘 하냐 뭐 그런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일이면 일, 어쨌든 자기 내가 해야 될 게 거를 좀 충실하다고 그랬나?
네.
본인 스스로 생각했을 때 충분히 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야 휴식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.
음.
그러니까 내가 무슨 일도 안 하면서 맨날 멍 때린다고 아니면 뭐 서핑하러 맨날 바닷가 들어가고 이러면 사실 남들이 보기엔 쉬는 것 같겠지만 그게 실제로 이게 스트레스가 풀리거나 그러지 않거든요.
아, 그렇죠.
어쨌든 내 할 일이 있, 있고 뭔가 이렇게 마음에 있는 게 있으면 그런 거를 조금 더 열심히 하는 게 아이러니하지만 어쨌든 쉬는데도 더 잘 쉴 수 있게 만드는 게 아닐까.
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아, 결국엔 결론은 그냥 본인의 마음이 편한 거.
본인이 하고 싶은 거.
아, 그쵸. 최대한.
네, 이거는 뭐 상상만으로 정말 즐거워지는 질문인데요.
네.
그렇다면 한 달 동안 본인에게 한 달 동안 휴식을 취할 수 있다면,
네. 네.
정말 내가 가깝게 지냈던 친구들 그 동네에서 살면서 그러니까 같이 얘기도 하고 같이 농장에 가서 일도 하고 옛날에는 조금 마음이 약했다면 지금은 조금 더 마음이 부유해서 가는 거니까 그렇게 또 어떤 친구들과의 정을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쉼 여행.
좋네요.
살았던 집들을 다 가보고 싶어요.
보시죠.
그때의 기억을 좀 떠올리면서 그 거리랑 뭐 제가 항상 갔던 햄버거집이나 뭐
아,
나름 향수병이네요, 그건.
그러니까 뭐 다 갖고 있는 것들이죠,
그렇죠.
음.
사람들이.
저는 꼭 뭐 어디 장소보다도 이것도 추억이라는 거는 공통적인 거긴 한데 장소보다도 저는 어렸을 때 이제 이제 스무 살 초반 때 같이 지내던 친구들이 지금까지도 같이 친하긴 한데 다들 결혼하고 뭐 일하는 데가 서로 다르다 보니까 같이 뭐를 해본 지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나 혼자 삼십 일을 조금 쪼갤 수 있다면 쪼개서라도 한 뭐 친구들한테 일주일 띄워주고 해서 친구들을 좀 모아서 친구들끼리라도 어디라도 가고 싶어. 그러니까 뭐, 뭐 꼭 뭐 해외도 아니어도 상관없고 그냥 한 최소한 일주일 정도는 됐으면 좋겠고 한 세네 명이라도 진짜로 이제 다 훨씬 더 많이 경험하시겠지만 친구들 보려면 장례식장 아니면은 애들이 그렇게 모일 데가 없어요.
음. 아, 그렇죠. 왜 하필 또 장례식장이에요?
아, 아, 결혼식장도 있고. 예, 예.
그렇죠. 네.
얼마나 그래서
<laughs>
사실 성호 씨 얘기 들으니까 하나 느낀 게 얼마 전에 제 친구가 심장마비로 죽은 거예요.
아,
아이고.
그러니까 제 나이에 충분히 이제 이제는 있을 수 있는 일인데 갑자기 그 친구가 전화를 딱 오더니 친구야, 우리 여행 가자. 어, 그 얘기를 딱 하는 거예요, 갑자기.
어, 어, 예.
응, 왜? 이랬더니, 야, 누가 먼저 갔다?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, 우리가 정말 친했었는데 전화도 자주 하긴 하지만 우리 둘만의 시간이 없었다.
어.
한번 추억여행 한번 가자. 그래서 아마 한 세 달 안으로 한번 친구 둘이랑 정말 친했던 여기 삼척 예, 출신의 그 친구랑 같이 여행 한번 갈 계획입니다.
어, 뭐, 아. 네. 아. 아, 멋진 여행이 되시길.
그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
네, 바라겠습니다.
네. 특별한 거 없어도.
음.
자, 오늘 휴식을 주제로 저희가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이게 저희가 사실 뭐, 어, 전문가들은 아니잖아요. 저희가 B급 전문가들로서 대표해서 나와서 이렇게 좀 휴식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. 휴식이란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으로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는 것. 이거 아닐까요? 이런 좀 결론을 내볼 수
네, 정답인 것 같아요.
네.
네.
있을 것 같습니다.